일요일만 자연인 일자입니다. 오늘이 9월 17일인가요? 화요일입니다. 유튜브 분들이 유생 올라왔다고 해서 야간 산행 지금 10시 반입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저도 산에 올라왔지만 저는 평범한 산을 탑니다. 고산이 아니라. 아직까지 유생이 보이질 않아요. 일반 분들은 더 그러겠죠. 저는 구강자리 아는 곳에 왔는데 없습니다. 아직 없어요. 아무것도 안 났어요. 아직 유생조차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 마을 주민들, 어르신들도 산에 가서 꽝치고 옵니다. 계속 보고 있는데 없어요. 400, 500, 600, 지금 700입니다. 없습니다. 만약 보게 된다면 다시 키겠습니다. 이번 주도 힘듭니다. 보이시죠? 유생입니다. 능이유생 정확하게 맞습니다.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유튜브 분들이 계속 능이유생 올리셔가지고 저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비가 왔지만 이렇게 10시 반에 산에 올라왔습니다. 자, 확인했고요. 다음 주부터 산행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조심조심 내려가겠습니다. 확인했으니까 예, 날짜 잘 계산해서 자, 올라오겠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 준비하세요. 자, 9월 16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오후에 비 쏟아지고요. 이렇게 계속 유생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영상만 올라오더라고요. 너무 궁금해서 밥 먹고 유튜브 보다가 산삼이나 약초랑 그분 일규씨 유튜브 보다가 필 받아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유생 올라옵니다. 이제 유생 맞습니다. 9월 16일입니다. 저는 청고지 그런 산 안 갑니다. 800, 700, 500, 600, 700, 800까지만 다니는데요. 자, 보시면 올라왔어요. 이 화면이 이렇게 되면 올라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제 다음 주 되면은 어느 정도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 시기 잘 조율하시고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10시 반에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생 봤습니다. 올라옵니다. 잘 보이시나요? <laughs> 2025년 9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낮에 봤고요. 내일 하루 종일 비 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요일만 자연인 일자였습니다.
2025년 9월 16일 화요일 오후에 비가 왔고요. 내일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아까 아침에 영상 찍다가 지금은 10시 반이고요. 10시 40분인가 10시 반이고요. 찍다가 한두 개 보고 왔었는데, 자, 보십시오. 어휴, 엄청난 다발로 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엄청납니다. 산에 조심히 다녀야 됩니다. 진짜 조심히 다녀야 됩니다. 어우, 보이시나? 여기도 있고요. 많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진짜 조심히 다니십시오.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몸소 실천하는 일요일만 자연인 되겠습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6일 화요일 낮에 비가 왔고요. 내일은 하루 종일 비가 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밤이라서 엄청나죠? 엄청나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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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